함께 읽은 이사야서 5장 8절로 10절까지의 말씀을 중심으로 나를 죽이는 탐욕, 나를 죽이는 탐욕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탐욕은 나만 죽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속한 사회, 나아가서 나라와 민족까지도 도탄으로 빠뜨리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오늘은 나를 죽이는 탐욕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까마귀는 특정 문화권의 사람들에게 불길하다고 알려진 흉조입니다. 우리 문화 속에서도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역사 속에서는 이러한 편견과는 달리 오히려 좋은 소식을 미리 알려주는 길조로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고구려의 국조는 삼족오, 곧 세발 달린 까마귀입니다. 자신을 희생해서 견우와 직녀가 만나게 하는 새 역시 까마귀입니다. 서양에서는 신의 심부름을 하는 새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이 까마귀에 자신을 투영했습니다. 까마귀라는 제목으로 무려 10개나 되는 연작시를 지었습니다. 첫 번째 시에서는 다음과 같이 노래했습니다. 나는 비탈산, 거친 들판을 헤매면서 썩은 고기와 죽은 벌레로 배를 채우며 종신서원에 고행수도를 하는 새다. 까옥 까옥 까옥. 자신은 비록 황량한 산과 들을 돌아다니면서 썩은 고기나 죽은 벌레 등으로 배를 채우는 존재이기는 하지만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 평생 괴로운 삶을 살기로 하나님께 약속한, 곧 서원한 까마귀라고 노래했습니다. 구상이라고 하는 시인이 천주교인이라고 하는 것을 볼 때 신은 하나님이라고 할 수 있다고 하는 거죠. 너희는 영원의 갈구와 제읍으로 영영 잠겨버린 나의 목소리가 불길을 몰고 온다고 오해하지 말라. 오직 나는 영통한 내 심안에 비친 너희의 불의가 빚어내는 재앙을 미리 알리고 일깨워줄 따름이다. 까옥 까옥 까옥. 까마귀는 영원을 간절히 사모했습니다. 소리 높여 울며 부르짖어 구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타락한 세상에 만연해 있는 불의가 필연적으로 부를 수밖에 없는 두렵고 떨리는 재앙을 깨달아 알게 되었습니다. 도저히 입을 다물고 있을 수 없었습니다. 미리 알려주기 위해서, 깨우쳐주기 위해서 울고 또 울었습니다. 불길한 소식이 아니라 구원을 위한 기쁜 소식을 전해주기 위해서 몸부림치다 보니 목이 잠기고 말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까마귀의 소리는 선지자의 외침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실제로 그의 노래는 다음과 같이 이어집니다. 오늘도 나는 북악허리 고목 가지에 앉아 너희의 눈 뒤집힌 세상살이를 굽어보며 저 요르단 강변 세례자 요한의 그 예지와 진노를 빌어서 우짖노니, 까마귀는 오늘도 고목 위에 앉아서 목구멍까지 차올라온 탐욕을 채우기 위해서 눈이 완전히 뒤집혀버린 타락한 세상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선지자 세례 요한처럼 울부짖었습니다. 목이 터져라고 꾸짖었습니다. 이 독사의 무리들아 회개하라. 하나님의 때가 가까이 왔다. 속옷 두 벌을 가진 자는 한 벌을 헐벗은 사람에게 주고 먹을 것이 넉넉한 사람은 굶주린 이와 나누어 먹고 권세가 있는 사람은 약한 백성을 협박하거나 속임수를 쓰지 말 것이요. 나라의 세금은 헐하고 공정하게 매겨야 하며 거둬들임에 있어도 부정이 없어야 하느니라. 까옥 까옥 까옥. 권세를 가진 사람은 자신의 탐욕을 채우기 위해서 약한 백성을 절대로 겁박하지 말라고 꾸짖었습니다. 백성들을 절대로 속이지 말라고 꾸짖었습니다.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한다면 당장 회개하고 돌아서라고 꾸짖었습니다. 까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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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옥. 여의도 아파트 숲 어느 고목가지에 늙은 까마귀 한 마리 앉아 울고 있다. 입에 담기도 되뇌이기도 저어대는 눈 뒤집힌 이 세상살이를 바라보며 까마귀는 목이 쉬도록 울고 있다. 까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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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옥. 하지만 까마귀는 그 심안에 비춰진 저들의 불의와 부패가 마침내 빚어낼 그 재앙과 참화를 미리 일깨워 주려고 오늘도 목이 잠기도록 우짖고 있다. 까마귀는 오늘도 탐욕이 초래할 수밖에 없는 두렵고 떨리는 재앙과 참화에 대해서 목이 쉬도록 울부짖고 있습니다. 특히 시인은 연작시의 마지막 작품인 까마귀 10을 정녕, 진실로 고민하지 않는 자는 절망하지 않느니라는 경고로 마무리합니다. 탐욕에 대해서 고민하지 않으면 절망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그러나 고민하지 않는다고 해서 그것으로 끝이 나는 것은 아닙니다. 반드시 절대로 떨쳐버릴 수 없는 절대 절망에 사로잡힐 날을 맞닥뜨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신을 영원한 죽음과 저주와 지옥 불구덩이 속으로 스스로 몰아넣는 날을 직면할 수밖에 없습니다. 탐욕은 자신을 죽인다고 하는 것이죠.
탐욕은 저와 여러분의 만족을 채워주는 것 같지만 궁극적으로는 저와 여러분을 영원한 죽음으로, 저주로, 지옥 불구덩이 속으로 몰아넣는다고 하는 것이지요. 녹색 정글에 살고 있던 비단구렁이는 먹고 또 먹어도 배가 고팠습니다. 아주 작은 쥐로부터 시작해서 집채만한 코끼리까지 눈에 보이는 것은 닥치는 대로 먹어치웠습니다. 정글에는 더 이상 먹을 것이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눈을 씻고 찾아봐도 없었습니다. 며칠을 굶었습니다. 그날도 먹을 것을 찾아 정글 이곳저곳을 헤매고 있었습니다. 순간 크고 긴 고기 덩어리가 보였습니다. 입을 벌릴 수 있을 만큼 크게 벌렸습니다. 덥석 물었습니다. 개걸스럽게 먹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먹고 있는데 갑자기 자신의 뒤통수가 눈앞에 나타났습니다. 탐욕스러운 비단구렁이는 자신의 몸을 먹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탐욕은 마치 자기 자신을 죽이는 것과 같습니다. 아니, 자신이 속한 사회에는 물론 나라와 민족을 망치는 것과 같습니다. 성민 이스라엘 역시 탐욕에 완전히 매몰되었습니다. 아, 고기 좀 먹어봤으면 원이 없겠네. 이집트에서는 공짜로 먹을 수 있었던 생선, 오이, 참외, 부추, 파, 마늘이 눈앞에 선한데 지금 우리는 먹을 것이 없어 죽는구나. 보기만 해도 지긋지긋한 이 만나 한 가지밖에는 없다니라고 외쳤습니다. 있지도 않았었던 일을 마치 실제로 있었던 일처럼 외쳤습니다. 그들은 마음대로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을 먹을 수 없었습니다. 일한 대가로 주어지면 그때 겨우 먹을 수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집트에 있을 때는 얼마든지 먹을 수 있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허락해 주신 만나를 과소평가하면서 그때를 그리워하고 있는 거죠. 만나밖에는 먹을 것이 없어 라고 그들은 외치고 있다고 하는 거죠. 내심 그렇게 외치고 나면 반석에서 물을 내시고 하늘을 열어서 만나를 허락하셨던 여호와께서 고기를 주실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하나님을 짐짓 시험하여 실컷 먹을 음식을 요구하였고 라는 시인의 고발에 따르면 의도적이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시험했습니다. 목구멍까지 차고 올라온 탐욕을 채우기 위해서였습니다.
여호와께서는 그들의 생각대로 메추라기를 실컷 먹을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셨습니다. 동시에 당신을 시험한 그들에게 역병을 내리셨습니다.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고기를 먹다가 고기가 아직 이 사이에 끼어 있을 때 죽임을 당했습니다. 사도는 사실은 사람이 자기 욕심에 끌려서 유혹을 당하고 함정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고 죄가 자라면 죽음을 가져옵니다. 라고 외쳤습니다. 탐욕은 현대인들의 목구멍까지 차 올라와 있습니다. 탐욕을 채우기 위해서라고 한다면 천하보다 소중한 영혼까지도 아무렇지도 않게 팔아버릴 수 있는 타락한 세상입니다. LH 사건은 그것을 여실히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소위 가졌다는 사람들입니다. 가지지 못한 사람들 입장에서 볼 때는 조금도 부족하지 않을 것 같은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내부 정보를 악용했습니다. 탐욕을 채웠습니다. 도곡동 땅 특혜 비리, 서민들은 꿈조차 꿀 수 없는 해운대의 호화로운 6성급 아파트의 특혜 분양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디 그것뿐이겠습니까? 캐고 또 캐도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나라를 이끌어가는 지도층에 속한 대부분의 사람들이 연루되어 있습니다. 성도들에게 믿음 운운하면서 가당치도 않은 명목상의 헌금을 강요하면서 그 돈으로 목 좋은 땅을 사고 하늘을 찔 것 같은 벽돌 건물을 지은 다음 입에 침도 바르지 않고 그것이 여호와께서 성령으로 임재하시는 성전이라고 새빨간 구라까지 치고 있는 오늘 우리의 교회는 그들과 다를까요? 아니, 상황이 주어지기만 하면 똑같은 짓을 얼마든지 저지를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저와 여러분은 그들과 다를까요? 과연 탐욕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을까요? 성민 이스라엘은 남녀노소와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하나같이 여호와를 떠났습니다. 타락했습니다. 탐욕에 완전히 사로잡혔습니다. 본문은 가옥에 가옥을 이으며 전토에 전토를 더하여 빈틈이 없도록 하고 이 땅 가운데서 홀로 거주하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라고 시작됩니다. 히브리어 원문에 따르면 화 있을진저가 9절 서두에 나옵니다. 5번 반복됩니다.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무엇인지 소개되고 있는 거죠.
집과 토지는 백성들의 삶의 터전입니다. 생존의 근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호와께서는 토지 매매를 원칙적으로 금지하셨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주인이 바뀐 토지랄지라도 일곱 번째 안식년을 지낸 다음에 곧 50년째가 되면 원래의 주인에게 다시 되돌려주는 희년제도를 율법으로 규정해 놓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유층 사람들은 율법에 명시되어 있는 토지 소유의 기본 원리와 경제 정의를 무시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부터 가옥과 토지를 불법으로 빼앗았습니다. 착취했습니다. 부를 축적했습니다. 거룩한 율법에 대한 명백한 반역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율법을 허락하신 하나님에 대한 명백한 반역입니다. 공동체의 기틀을 파괴하는 범죄입니다. 처음부터 여호와 하나님께 반기를 들었던 사단의 교묘한 꼬임에 넘어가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공동체의 기틀을 파괴하는 범죄입니다. 탐욕으로 인한 지나친 부의 집중은 사회를, 공동체를, 나라와 민족을 파괴하는 것이라고 하는 것이죠. 처음부터 여호와 하나님께 반기를 들었던 사단의 교묘한 꼬임에 넘어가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여호와께서는 그들에게 스스로는 영원히 돌이킬 수 없는 두렵고 떨리는 화가 임하게 될 것이라고 선포하셨습니다. 본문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내 귀에 말씀하시되 정녕히 허다한 가옥이 황폐하리니 크고 아름다울지라도 거주할 자가 없을 것이며 라고 이어집니다. 정령이를 직역하면 무엇 무엇을 않는다면입니다. 부정적인 어휘를 써서 가장 강력한 확신을 전달하는 고대의 서약 형식입니다. 여호와의 뜻을 거역하고 자신의 탐욕을 추구하는 자들의 가옥은 황폐하게 됩니다. 제 아무리 크고 위용을 자랑하며 아름다울지라도 거주할 수 있는 사람이 아예 아주 없어집니다. 남왕국 유다의 완벽한 멸망을 통해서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을 통해서도 충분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무너지기 직전까지 보는 사람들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았습니다. 환호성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만큼 화려했습니다. 아름다웠습니다. 속은 전혀 달랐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의 탐욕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들은 제사에 쓸 제물을 팔아 이득을 챙겼습니다. 성전세를 내기 위해 환전하는 과정에서 생기는 이득을 챙겼습니다. 나중에는 이득을 조금도 잃지 않고 통째로 챙기기 위해서 전매권을 가족들은 물론 일가 친척들에게 맡겼습니다.
그렇게 상상을 초월하는 천문학적인 재물을 챙겼습니다. 예루살렘은 거룩한 성전이 아니라 순수한 믿음을 가진 성도들의 주머니를 쥐어 짜내는 거대한 강도의 소굴에 불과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교회는 다를까요? 오늘 하나님의 교회는 과연 다를까요? 오늘 목회자들의 마음은 예수님 당시의 타락한 종교 지도자들의 마음과 다를까요? 그들의 모습을 보고 교훈을 얻었기 때문에 그들과는 전혀 다른 생각을 하며 다른 삶을 살고 있을까요? 과연 그럴까요? 결국 예루살렘 성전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언하신 대로 AD 70년 로마의 디도 장군에 의해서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을 만큼 철저하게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탐욕에 사로잡힌 사람들이 차지하고 있는 가옥은 지금 당장은 아니라 할지라도 언젠가는 반드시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절대로 쉽게 간과하고 넘어가지 말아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탐욕에 의해서 세워진 집은 사상무각이라고 하는 것이죠. 나의 때에 일어나지 않는다고 한다면 후손의 때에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두렵고 떨리는 일이죠. 절대로 간과하고 넘어가지 말아야 합니다. 본문은 열흘갈이 포도원에 겨우 포도주 한 바트가 나겠고 한 호멜의 종자를 뿌려도 간신히 한 에바가 나리라 하시도다 라고 마무리됩니다. 여호와의 뜻을 거역한 사람은 아무리 수고해도 소출이 나오지 않습니다. 당장은 풍성한 소출을 내고 있을지 몰라도 여호와께서 정하신 때가 이르게 되면 반드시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스스로 스스로 자기 자신을 잡아먹는 날이 도래하게 되어 있습니다. 한편 남왕국 유다에서 탐욕을 추구한 대부분의 사람들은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종교계의 지도자들이었습니다. 하나같이 내놓으라 하는 부자들이었습니다. 가진 자들이었습니다. 기득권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여호와께 드린 제사는 그야말로 성대했습니다. 화려했습니다. 풍성했습니다. 기름이 강같이 흘렀습니다. 미가의 표현에 따르면 하나님께서 원하신다고 한다면 맏아들까지도 산 제물로 바칠 수 있을 것처럼 보였습니다.
겉으로는 흠잡을 데가 전혀 없어 보였습니다. 문제는 그들 자신이었습니다. 그들은 양심이 없었습니다. 가난한 고아와 과부는 물론 힘없고 기댈 만한 배경 하나 변변이 없는 백성들의 고열을 짜내고 있으면서도 그들에 대한 책임 곧 공의를 요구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전혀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양심의 어떤 가책이나 찔림도 받지 않았습니다. 종교적인 행위는 화려했었지만 훨씬 더 중요한 삶은 없었습니다. 회칠한 무덤에 불과했습니다. 성민이라는 자부심으로 무장하고 있었던 그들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토하여 내치고 싶은 역겨운 종교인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성도들에게 헌금을 강요하면서, 믿음에 의한 헌금을 강요하면서, 희생과 봉사와 헌신을 강요하면서 그들의 아픔에는 전혀 관심이 없는, 그들을 통해서 자신이 원하는 교회 성장이라는 탐욕을 채우는 일에만 급급해 있는 목사들 역시 그들과 다를 바 없지요. 저와 여러분 역시 다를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온갖 탐욕을 경계하고 주의하라. 재산이 아무리 많더라도 사람 생명이 거기에 달려있지는 않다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생명이 재물보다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재물 때문에, 재물에 대한 욕심 때문에, 탐욕 때문에 생명을 소홀히 여기지 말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위대한 설교자들 가운데 가장 위대한 설교자로 평가받는 그 스펄전은 탐욕스러운 마음으로 사업에 골몰하고 가난한 자를 착취하면서도 성도임을 자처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가. 하나님과 사람에게 거짓말하는 자들은 성도가 아니다. 죄인 중의 괴수다라고 외쳤습니다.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성도를 돌아보지 않는 사람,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는 사람, 사업은 다 그렇다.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그럴 수밖에 없다고 외치는 사람들을 일컬어서 죄인 중에 괴수라고 그는 외쳤습니다. 그의 인간에게는 얼마만큼의 땅이 필요한가라는 단편에 등장하는 주인공은 땅에 집착했습니다. 톨스토이의 작품이죠. 해가 떨어지기 전까지 걸어서 도달할 수 있는 크기의 땅을 헐값에 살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그는 크게 기뻐했습니다.
그렇지만 있는 힘 없는 힘 다 동원해서 갈 수 있는 거리만큼 갔다가 서둘러 돌아오는 과정에서 그만 피를 토하며 쓰러져 죽고 말았습니다. 탐욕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결국 자기 몸이 묻힐 수 있을 정도의 크기만큼밖에는 차지하지 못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역시 마찬가지죠. 지금 당장 아무리 많이 가지고 있어도 결국 저와 여러분들이 차지할 수 있는 땅은 한 평 정도? 많아야 두 평 정도? 묻힐 수 있는 공간뿐인 것입니다. 국가 통계 포털 기록에 따르면 2021년 현재 세계의 인구는 78억 7,496만 5,732명입니다. 그들 가운데 절반은 빈곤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빈곤에 시달리고 있는 인구의 절반은 절대 빈곤 때문에 먹지도 못한 채 굶어 죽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레디컬이라는 책의 저자는 수도꼭지만 틀면 맑은 물이 콸콸 나오고 더위와 추위는 물론 이슬을 막아줄 집이 있고 입을 옷이 있으며 먹을 음식과 대중교통까지 포함해서 타고 다닐 교통수단이 있다면 세계 상위 15% 그룹 안에 드는 부유층이라고 주장합니다. 저와 여러분 역시 15% 안에 포함될 겁니다. 그의 주장대로 한다면 저와 여러분은 이미 많은 것을 누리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동시에 반드시 감당해야 할 책임도 주어져 있습니다. 너희는 먼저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도 곁들여 받게 될 것이다. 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에 따르면 하나님의 의입니다. 공의입니다. 이는 억울한 이들에게 마땅한 배상을 하는 것입니다. 불우한 이들에게는 공평을 행하는 것입니다. 가난한 이들에게는 자비를 베푸는 것입니다. 헐벗고 굶주린 이들을 먹이고 입히며 돌보는 것입니다. 삶으로 증명된 신앙생활입니다. 삶이 빠져있는 예배는 아무리 화려하고 웅장하다 할지라도 형식에 불과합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는 이 공의를 강같이 흘러넘치게 할 책임과 의무가 사명처럼 주어져 있습니다.
자신을 솔직하게 돌아볼 수 있는 은혜를 구하십시오. 지극히 작은 탐욕까지도 적나라하게 직면할 수 있는 은혜를 구하십시오. 철저히 내려놓을 수 있는 은혜를 구하십시오. 여호와를 자신의 탐욕을 채우기 위한 여러 가지 수단들 가운데 하나 정도로 이용하려는 의도를 완벽하게 버릴 수 있는 은혜를 구하십시오. 그것을 통해서 자신은 물론 속한 사회와 나라와 민족까지 죽이는 탐욕으로부터 자유로운 복된 삶, 어떤 상황 속에 던져진다 할지라도 만족을 누릴 수 있는 복된 삶, 여호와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예배를 드릴 수 있는 복된 삶, 도움이 필요한 헐벗고 굶주린 영혼을 먹이고 입히고 또한 살려내는 복된 삶, 무엇보다 여호와의 공의가 강같이 흐르게 하는 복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